주님께서 사랑하셔서 이렇게 주님의 교회에 나오셔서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넘치는 강건한 축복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 살면서 여러 가지 많은 일이 있지만 첫째는 건강한 것이 하나님의 주시는 첫 번째 축복입니다. 주님 앞에 부름받는 그날까지 특별하게 어디 결정적으로 아파서 고통스럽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이 자체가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것이라. 하나님이 주시는 이 넘치는 강건한 축복이 있기를 축복하고요. 또 한 가지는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대로 아무에게든지 빚 지지 말라. 아무에게든지, 그것도 어떤 빚이냐면 어떤 빚, 아무 빚도 지지 말라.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어떤 사람에게든 누구든지 어떤 빚이든 사랑의 빚 외에는 빚을 지지 말라. 빚져 보셨나요? 빚져 보면, 빚쟁이한테 쪼달리 보면 자유함이 없어요. 뭐 언제 줄래요? 어떻게 할래요? 자꾸 심적으로 압박받으면요, 예? 빚쟁이한테 빚 쪼달리 보면 고달퍼요. 자유함이 없어요. 쉼이 없어요. 그래서 아무에게든지 누구에게든지 너는 빚지지 말라. 받는 자보다 주는 자가 복이 있도다. 이제 이거 빚을 지면 자유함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언제까지 갚으시오, 뭐요, 뭐 오라니 가라니 막 마음대로 한다고. 그러니까 이제 빚지면 내 영혼의 자유함이, 기쁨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피차 서로서로 사랑의 빚 외에는 지지 말라. 이 사랑의 빚이라는 것이 본문적 해석으로 이렇게 깊이 들여다보면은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아니 죄로 인하여 죽은 우리를 살리신 그 하나님의 깊고 깊은 사랑, 이게 피차 사랑의 빛이에요. 저와 여러분은 세상 살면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주님이 십자가로 대속하여 구원해 주신 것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기 때문에 피차 사랑의 빛을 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랑의 주님으로부터 사랑의 빛을 졌지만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자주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 때 그때는 구약 성경 전체의 맥락에 흘러가고 있는 성경 말씀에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향하여 두 가지로 나누어서 경고를 하고 있어요. 너희는 하나님을 잊어버렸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했다. 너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그 깊고 깊은 오묘한 사랑을 너가 망각했다. 잊어버렸다. 그러면 하나님은 다른 방법이 없으시니까 그에게 환난도 주고 고난도 주고 아픔도 주게 하셔서 하나님을 다시 기억하게 하신다. 돌아오게 하는 방법. 또 하나는 하나님을 기억하여 기억했을 때는 하나님이 언제나 그들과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피차 하나님의 그 깊고 깊은 사랑의 빛 외에는 세상의 빛은 지지 마라. 왜냐하면 너가 세상에 비치는 순간에 너는 너의 인생의 자유함을 잃어버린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이제 특히 구약 성경을 들여다보면은 자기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나 여호와를 정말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라고 그러셨는데 이유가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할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은 민족 전체가 큰 환난을 겪어요. 그래서 이들에게 있어서 신앙이라는 것은 자기 민족의 생존과 똑같은 거예요. 신앙을 잃어버렸다? 민족의 생존권을 잃어버렸다. 바꾸어 오늘 시대에 우리에게 오면 우리가 신앙을 잃었다? 이때는 영원한 생명의 생존을 다 잃어버렸다. 똑같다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 신앙의 전수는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민족의 생존권하고 똑같다. 삶이 여기에 달렸다. 신앙에 달렸다고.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 가지를 전수하는데 너에게 하나님은 누구이냐? 이걸 첫 번째 던지는 거예요. 후, 하나님이 너가 신앙생활 한다 하지만 하나님이 너에게는 어떤 존재이냐? 후, 누구냐? 두 번째는 신앙을 전수할 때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그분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어떤 일을 하시는 분이냐?
일을 하시는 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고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데 그분이 이스라엘 민족들과 하나님 자기 백성에게 어떤 일을 하신 분이신가? 필요할 때는 홍해를 가르시기도 하고 물 위를 걸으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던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들이에요. 어떤 일을 하신 것인가? 세 번째는 신앙의 전수에 있어서 그들에게는 이스라엘 백성인 너희는 하나님이 누구며 어떤 일을 하신 것과 동시에 너가 그 하나님과 지금 동행하고 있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떨어져 사는 것인가? 하나님과 함께 하는 삶인가? 이걸 묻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부분 자주 잊어버리니까요, 철저히 신앙을 전수하고 유지하기 위해서 롤 모델을 세 개를 세워요. 이 신앙을 유지하기 위한 기관을 세 개를 세운다고요. 첫째가 가정이에요. 그리고 가정의 부모는 신앙생활의 롤 모델이에요. 신앙생활 잘해라, 못해라, 뭐 그럴 필요가 없. 부모가 신앙이 어떤 것인가를 지키는 것을 자녀는 보면서 크니까요. 손목에, 미간에, 문지방에 잘 눈에 띄는데 보고 하나님 말씀을 읽고 외우며 그 하나님이 누구이며 어떤 일을 하시는 분이며 너하고 함께 하시는 것인가 하는 것을 가정을 통해서 롤 모델로 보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의 가정은 절대로 하나님의 교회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절대로 비평하거나 불편하면 있는 믿음도 다 까먹는 거예요, 자녀들이. 그래서 가정이 부모가 하나님의 말씀이 내려가는 전수하는 기관의 롤 모델이다. 두 번째, 이게 전수하시기 위한 방법으로 두 번째가 교회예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는 성전, 번제를 드리고 소제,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를 드리며 성전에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가 보니까 아, 이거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니까 뭐 이거 건물로 지은 이게 성전이 아무것도 아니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이들이 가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는 회당을 세웠어요. 회당은 뭐냐면 말씀으로 돌아가자는 운동입니다. 성경으로 돌아가자는 운동이죠. 회당을 세웠어요.
그래서 이제들이 그렇게 고달프고 힘든 포로 생활에도 회당에만 가면 평안을 얻는 거예요. 오늘날 성전과 회당의 개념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다 이 교회에 와서 이 예배 드릴 때마다 하늘로부터 내리는 신령한 은혜와 평안을 얻기를 축복합니다. 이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데도 아직도 마음이, 예? 교회 오면 마음이 불편하고 교회에 오면 고통스러워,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주님의 교회에 왔을 때 모든 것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할 것이다. 이 말씀대로 교회가 여러분에게 주는 평안, 롤모델이 가정이고 부모고, 그리고 교회가 세상의 빛이고 소금이고 하나님의 나라라 이거예요. 그래서 교회 오면 여러분 평안을 찾아야 하고 교회는 다툼이 없어야 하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세 번째 전수는 뭐냐면 당시에는 제사장, 그리고 회당시대 때는 랍비, 오늘 교회로 이야기하면 목사님. 그 목사님만 보면 기분이 좋고 평안해야 되는데 목사님만 보면 불편하고 기분 나쁘고 제발 안 만났으면 좋겠는데 의하다가 또 엘리베이터에서 만나서 이러면 곤란하대요. 이 목사님 자꾸 만날 때마다 불편하고 얼굴 찌푸려지고 이러면 이 교회 신앙생활 잘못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여러분 목사를 바꿀 수도 함부로 있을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럴 때마다 시끄럽고 소란스럽고, 그러니까 목회자가 정말 좋아야 되는 거예요. 기쁨이 있고 은혜가 있고 성령이 충만하고, 예? 이해력이 있고 안아줄 수 있고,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이게요. 저를 볼 때마다 기분 제발 좋아지기를 축복합니다. 제발 안 만났으면 좋겠는데 왜 화장실까지 가가 만나냐, 이 곤란하다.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이거. 예, 세 가지로 전수한다고 얘기해요. 예? 가정, 교회, 제사장, 랍비, 지금은 목회자. 그래도 이래가지고도 안 되니까요. 얼마나 철저하게 이게 지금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걸, 오늘 주제가 사랑의 빚진 자인데 이게 어떻게 해서 안 되니까 이제 기념물까지 하나님이 기념하게 하는데, 야곱이 외삼촌 집으로 나중에 장인되는 밧단 아람으로 도망가면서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다가 돌베개 베고 자는 어느 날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 보고 창세기 이십팔 장에 보면 하나님이 여기 계신 것을 내가 알지 못하였다. 그래서 꿈에 깨어나가지고 돌을 기둥으로 삼고 서원을 하는 것이 창세기 이십팔 장에 나와요. 내가 가는 이 길에 먹을 것과 입을 옷과 양식을 주시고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면 이 돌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이다. 돌이 바로 기념비예요. 전쟁해가 이기니까 사무엘이 길갈에 성전보를, 길갈에 열두 돌을 세우는 거예요. 그 성경에 보면 또 여호와 니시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 아말렉하고 싸우는데 계속 이기고 지고 하는데 손을 올리면 이기고 내리면 지고 하니까, 예, 돌판 갖다 놓고 아론과 훌이 받침으로 하나님이 이기게 했어서 그것도 기념으로 남겨두는 거예요. 하나님 하시는 거는요, 안 되니까 여러 가지로 하시는 거예요. 광야에 나오니까 민수기에 보니까 이제 저들이 민수기 이십일 장에 보면 광야에가 먹을 거 없으니까 불평 불만하니까, 예? 불뱀이 와가 다 물어버렸어. 죽게 생겼다고. 그러니까 모세가 짱대를 해가 올려가지고 롯뱀 만들어가 쳐다보는 사람은 다 낫는다 하니까, 아이고 그거 쳐다본다고 낫겠어요? 그런 사람 다 죽고 쳐다보는 자 다 나음을 입었다. 그래서 모세가 짱대를 들어서 짱대에 놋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 구원을 받으리라. 이게요, 모델을 세우는 거예요. 모델. 그것도 모자래가 마지막에 뭐 하시는 줄 아세요? 아, 그래도 안 되니까 절기를 만든다고. 유월절. 쓴나물 먹고, 어? 무교병 만들어가지고 꼭 기억해라. 장막절 밖에 나와가지고 집에 살지 말고 밖에 들판에 가가 텐트 생활 한번 해봐라. 어? 모기한테 뜯기고 개미한테 물리고 온갖 것 했던 거, 너희 조상들이 살아왔던 거 그대로 한번 해봐라. 기념절, 우리로 얘기하면 설날 있고 추수 있고 추석절 있고 감사절 있고 계속 만드는 거예요. 왜요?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니까. 아무리 은혜 입었다 해도 돼요, 효과는 삼 일만 가면 다 잊어버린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여 하다가요, 조금만 불편한 거 한 삼 일만 생기면 아닌 것 같은데 이제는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안 계신 것 같은데 내가 하필 나는 왜 이래, 뭐 이래 된다고. 그래서 계속해서 절기를 지키게 한다.
예수님께서 이 구약을 벗어나서 말라기 이후에 사백 년 동안 침묵하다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요. 예수님 제자 훈련하고 다 많은 것을 가르치고 마지막 결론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구약에는 할례 아니에요. 하나님 백성 됐다는 세례를 주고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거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걸 믿어야 하는데 믿기가 쉽지 않고 두 종류라니까요. 하나는 망각하며 살며 하나는 기억하고 산다. 그래서 오늘 이 시대를 살면서 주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피차 예수님이 나에게 맡겨놓은 하나님의 그 망극한 사랑 외에는 세상에는 너 빚지지 마라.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하신 말씀 그것을 다시 중심으로 들어가가 이렇게 보면 예수님의 말씀하신 거는 대부분 역설의 복음이 많습니다. 너가 진짜 부자 되고 너 진짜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것 받고 싶으냐? 그러면 먼저 주라. 네가 먼저 주는 사람 돼보라. 아이고 아무것도 없는데 받아도 신통찮은데 줄 게 됐으면 천만의 말씀. 이 중에 소자 하나한테 냉수 한 그릇 대접한 것도 내가 기억한다. 너가 대접을 받고 싶으냐? 먼저 대접해라. 역설이라는 거예요. 살고 싶으냐? 주를 위하여 죽고자 하는 자는 살아날 것이다. 네가 먼저 죽어봐라. 희생해보라는 거죠. 예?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영광으로 세워질 거다. 네가 집안을 위해서 먼저 한번 죽어봐. 그러면 너희 집안이 살아난다. 네가 교회를 위해서 너가 진짜 희생하고 한번 죽어봐. 그러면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신다. 살고 싶으냐? 그러면 먼저 하나님 앞에 한번 죽어봐라. 너 모든 사람의 존귀함을 입고 너가 모든 사람들한테 귀함을 받고 싶으냐? 높아지고 싶으냐? 낮아져라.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먼저 낮아지면 저절로 높아진다. 받고 싶으냐? 먼저 주라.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 살고 싶으냐? 먼저 죽어봐라. 마태복음 십일 장 삼십구 절.
대접받고 싶으냐? 먼저 대접해라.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네가 진짜 사람들한테 아이고 아이고 정말 대접받고 싶으면 먼저 대접해라. 그러면 대접받는다. 너 정말 편안한 안식을 하고 세상을 살고 싶으냐? 쉼을 누리고 싶으냐? 너에게 주어진 멍에를 먼저 쳐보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멍에를 지고 나를 따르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삼십 절. 이게 역설이라니까요. 이 세상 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은 기억하는 것을 빨리 상실하고, 그리고 은혜라는 자체도 빨리 소멸하는데, 구약 성경은 딱 두 가지예요. 기억하느냐 아니면 잊어버리냐. 사랑의 빚 외에는 지지 말고 세상에 빚지지 말라. 그러면서 말씀이 이어가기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네 계명만, 십 계명 중에 네 계명만 말씀해요. 그리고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어있다. 보세요. 이 지금 간음하지 말라 칠 계명, 살인하지 말라 몇 계명이에요? 아이고 큰일 났네요. 십 계명도 다 잊어버리셨나요? 아시면서 안 하시는 거요. 살인하지 말라 육 계명, 간음하지 말라 칠 계명, 그리고 또 도덕질하지 말라 팔 계명, 탐내지 말라 십 계명. 그러면 네 개밖에 안 했기 때문에 여섯 개가 빠졌잖아요. 그렇죠? 여섯 개 빠진 걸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사랑 안에 다 들어가 있다. 이게. 응? 내가 진짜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안에 이 계명은 다 포함됐다. 왜 그러냐 하면 일 계명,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여러분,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는데 다른 신 섬기겠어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 만들지 말라. 하나님 진짜 사랑하는데 예? 우상 앞에 가 절할 수 있어요? 목숨을 담보로 하더라도 안 할 거란 말이에요. 초대교회 순교자들이 다 그랬고요. 다니엘서에 나오지 않습니까? 끝까지 안 한다고요. 왜? 하나님 사랑하기 때문에. 나 외에 다른 신은 섬기지 마라. 그 안에 우상 숭배하지 말라. 삼 계명, 하나님 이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하나님 사랑하는데 어떻게 하나님 이름 망령되이 부르겠어요? 그럴 수가 없잖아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주일 안 지킨다? 그건 다 변명이에요. 목숨 걸고 지킬 거라고. 왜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안에 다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오 부모 공경하고 국의 이웃에게 거짓 증거하지 말라. 우리를 이야기하면 사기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진짜 겁나는 사람이 함부로 사기치고 거짓말하고 할 수 있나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은 못 들어간다. 진짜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 두려워도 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 할 수가 없다는 거 아니에요. 이 안에 다 들어가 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의 사랑에 빚진 것은 잊어버리지 마라. 그 외에 세상 살면서는 너 세상 살면서 강건하게 살고 빚지지 마라. 그러면서 지금 계명들을 쭉 말씀하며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인가? 구원의 처음 믿을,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이 왔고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자. 빛의 갑옷. 빛의 갑옷을 입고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매스컴 뉴스 보면 뭐, 뭐 마약했고 뭐 젊은 애들이 다 막 연예인이고 뭐고 왜 이래 되는 거죠? 어둠의 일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낮에와 같이 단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술 취하지 말고 음란하지 말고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는 거 하지 마라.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오늘 또 세상에 있는 일들과 만났을 때 너는 늘 너의 하나님을 기억해라. 그분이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셨으며 어떤 분이며 너와 동행하는 것인가. 너는 살면서 자꾸 체크해라. 요즘 중국에 보낸 선교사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중국 정부가 탄압하기 시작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중국에서 강제 지금 예? 출국시키고 있어요. 이들이 입국 거부하고 갑자기 교회 급습하고 또 목사님들 집으로 와가지고 컴퓨터 노트북 뺏어가가지고 난리도 아니에요. 그래서 중국 선교가 앞으로 다 끝난 것처럼 이야기하고 너무 힘들 거다고 대부분 본다고요. 저는 아니에요.
이제 선교사들이 가가 뿌려놓은 씨앗은 하나님이 발아하여 역사하실 때예요. 한번 보세요. 예, 사람이 이길 것 같지만 로마 제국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길 수가 없었어요. 아무리 강력하게 뭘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를 하실 거예요. 위기는 기회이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또 이 시대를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자는 한 번도 하나님이 버리신 적이 없어요. 우리 민족의 앞날도 지금 북한이 저렇게 핵무기 온갖 수용소 만들고 온갖 협박하고 하지만 이길 것 같지만 조국 대한민국이 없어질 것 같아도 일본에 하나님이 해방을 주셨고 육이오 때 다 밀리고 없어질 나라를 아무것도 모르는 터키에서 만 오천 명, 이디오피아 이런 데서도 엄청난 사람들 보내가 죽어가면서도 이 나라를 구하게 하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 장로님 기도한 대로 조국이 부를 때는 언제나 주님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하는, 우리가 있는 한은 절대로 공산화 되지 않는다. 하나님의 살아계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고 교회가 하나님 말씀 앞에 서 있는 이상은 무너지지 않는다. 오늘 또 하나님의 뜻을 잘 헤아려서 우리가 바로 사랑의 하나님의 사랑에 빚진 자라는 사실을 깨닫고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데 선교사 보내고 더 많이 영혼 구원하는 데 앞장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